선수들부터 한 명 한 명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신한금융투자 신한알파스의 선수들이 이제 호명이 되겠군요. SK렌터카는 강동궁 선수가 리더로서 이끌고 있고요. 지금 신한알파스는 김가영 선수가 리더입니다.
네.
조건희, 신정주, 오성욱, 마민캄 총 5명입니다.
자, 김가영 선수 9승 5패, 마민캄 선수 6승 4패.
예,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나타내고 있고요. 오성욱 선수 5승 4패네요.
그렇습니다. 조건희 선수, 오성욱 선수의 최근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네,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예.
신정주 선수 가장 젊은 선수인데, 자, 2승 9패예요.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2라운드 들어와서 좀 저조한 신정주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자, 이어서 SK렌터카 위너스의 선수들 한 명 한 명 알아보겠습니다. 강동궁 선수가 팀의 리더입니다. 여기에 이제 에드레펜스, 김영곤, 고상훈, 임정숙, 김보미 선수가 팀원들입니다.
자, 강동궁 선수, 자, 지금 5승 7패.
예.
네.
지금은 이제 에디 레펜스 선수인데요.
자, 김영곤 선수가 가장 좋네요.
거기에 이제 김용곤 선수입니다.
6승 1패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예, 예. 고상훈 선수.
네, 4승 3패고요.
예. 자, 여기에 임정숙 선수입니다.
네, 4승 4패.
예. 임정숙 선수는 오늘 라인업에서 빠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보미 선수가 개인전과 복식에서 오늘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2승 4패의 기록입니다.
오, 예. 오늘 이 헐크손은 김보미 선수가 끼고 있네요.
네.
예. 이 헐크 같은 면모를 통해서 오늘 김보미 선수가 김가영 상대 그리고 혼합복식에서 헐크 같은 모습을 보인다면 팀이 <laughs> 1승할 수 있을 텐데요.